이어령 교수님의 인생조언. 1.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질문하는 마음이다. 나이보다 중요한 것은 왜? 라고 묻는 호기심과 배움의 자세이다. 2. 배움에는 끝이 없다. 죽는 날까지 배우겠다는 자세로 살아야 삶이 지루하지 않다. 3. 지식보다 지혜가 중요하다. 많은 것을 아는 것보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4. 삶은 지금 여기에서 시작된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불안해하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라. 5. 말보다 글보다 행동이 더 강하다. 생각한 것을 실천에 옮길 때 비로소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 6. 절망 속에서 새로운 창조가 시작된다. 고통은 창조의 어머니이며 위기는 기회의 문이 된다. 7. 삶은 예술처럼 살아야 한다.